네, 그놈들의 지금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죠. 연쇄살인범의 얼굴입니다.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얼굴인데요. 확인된 연쇄살인범들의 최근 얼굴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윤우 팀장, 지금 화면에 보이는 사람 누굽니까?
네, 이춘재, 그러니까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피의자로 지금 있는 이춘재의 현재 모습인데요.
네.
사실 화성 사건에 있어서는 아직 피의자지만 이 사건의 중대성 그리고 재발 방지 그리고 이 시청자들의 알 권리 차원에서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게 됐고요.
네.
사실 보자마자 아, 흉악범이다 이런 생각은 잘 안 들죠.
그러네요.
그런 느낌은 좀 들지가 않는데요. 이춘재가 이 범행 자백한 지 한 달 만에 이 중년이 된 현재 얼굴이 공개가 된 거죠. 그래서 이 프로파일러들은 저, 저 사진을 보고 이 고교 시절 모습과 이제 눈 부위는 비슷한데 살이 좀 쪘고 어떤 프로파일러는 이제 편한 느낌이 좀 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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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러, 그래서 좀 불편하다 이런 반응을 했습니다. 그리고 교도소 동료들도 뭐 아주 뭐 흉악범 같이 생겼다 뭐 이렇게 평을 하기보다는 이 눈매가 좀 부드러웠고 실제 태도도 좀 점잖고 차분했다 이런 평을 남겼다고 알려졌습니다.
네, 팀장님, 사실 굉장히 많은 사건들 수사해보셨고 또 강력 사건도 많이 수사해보지 않으셨습니까? 사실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살인범 하면 굉장히 뭐 흉악스러운 얼굴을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방금 봐서는 굉장히 평범한 얼굴이에요.
그렇습니다. 살인범들 같은 경우 저도 이제 검거를 해보면 실제적으로 얼굴이 순전한 모습이라든지 그렇게 뭐 범행했다는 모습을 찾아보기는 힘들어요.
네. 네.
그리고 유신 판사가 얘기했듯이 평범하지 않습니까?
네.
착해 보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살인범 잡고 보면은 주변에서나 친지나 지인들 하는 말이 저 사람이 그럴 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물론 조직폭력배, 이 건달, 죄송합니다. 건달이나 깡패 같은 경우에는 체격이 크고 인상이 험악하지만 일반적으로 살인 같은 거 보면 저희가 보기에도 아, 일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알 수는 없다. 이마에 살인자라고 안 써있다. 하지만은 저렇게 십사 건, 즉 제가 주장하기에 열네 명을 살인할 정도로 성폭행 살인할 정도로 잔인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얼굴에는 잔인하다라고 안 써 있어요. 그러니까 평범한 얼굴이기 때문에 살인자들은 알 수는 없다.
네.
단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는 우락부락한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좀 피하겠지만 저렇게 볼 때 좀 피곤해 보이고 하는 사람을 누가 볼 때 저렇게 살인마로 보겠습니까? 주변에 있을 법한 얼굴이기 때문에 분간할 수는 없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모로 또 편견을, 네, 편견을 가져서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가 하면 또 다른 흉악범이 있습니다.
외모로는 힘듭니다. 예, 예. 네네.
이번에는 출소가 임박한 흉악범인데요. 조두순의 얼굴이 공개됐는데 지금 보시는 사진입니다. 역시나 평범한 인상인데 이른, 주변 사람들 말로는 수감 전에 비해서 조금 살이 많이 오른 모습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예, 어쨌든 지금 아까 뭐 이춘재나 조두순이나 살이 어떻게 보면 좀 많이 올랐다, 뭐 저 교도소가 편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네. 네.
저 사람들이 범한 죄에 비한다면 정말 저렇게 살이 어떻게 보면 포동포동 찐 모습이 아, 우리가 보기에 좀 불편하죠.
네.
더군다나 유족이라든지 관계된 사람들이 볼 때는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만은.
어쨌든 이 교도소라고 하는 것이 응징의 개념도 있고 교화의 개념도 있는 것인데, 사실은 뭐 우리가 이제 아, 교도소가 과거에 비해서 인권이라든지 피고인 또는 수감자 이런 것들을 강조하다 보니까 뭐 가혹행위 같은 것도 전혀 없고요.
네.
그래서 교도소 생활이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는 않는 것 같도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뭐 저것만 보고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아, 우리가 어떻게 이 교도 행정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또 생각해 하게 하는 그런 점도 있네요.
그렇죠. 네. 조두순의 출소가 임박해 오면서 이 조두순이 출소 후 거리를 활보하고 다니면 우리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 걱정이 되는 게 현실입니다. 시민들의 의견 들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그 사람이 지은 죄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고, 가능하면 나오, 사회에 다시 돌아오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외국 같은 경우에는 전부 이제 언론에서 나오고 얼굴도 다 공개가 되고 완전히 공개된 상태에서 우리가 뭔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얼굴을 가지고 어떤 차림인지를 다 알 수 있는데, 우리는 뭔가 그런 정보에 대해서 뭔가 좀 많이 제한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솔직히 시민 입장에서 너무 불안하고 좀 신상 공개를 더 확실히 해서 시민들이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고 조심할 수 있도록 신상 공개를 더 강력하게 했으면, 저는 솔직히 그 사람이 애초에 다른 사람의 생명권이나 뭐 그런 존엄성을 침해했기 때문에 그 사람의 그런 인권을 지켜주는 게 좀 부당하다고 생각해요.
네, 다양한 의견 들어봤습니다. 변호사님이 시청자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이 재범의 우려, 그 걱정 때문에 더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범죄 심리학자들은 조주, 도, 조두순 같은 경우에는 재범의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하죠.
네. 네.
그리고 특히 아동 성범죄자들은 재범의 가능성이 높고요. 또 암수범죄가 있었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전자발찌를 조두순의 경우에도 칠 년간 부착을 할 거고요.
네.
또 보호관찰을 받으면서 주거지역 등이 아주 제한을 하는 그런 피해자 가족들이나 피해자들이 사는 데는 또 출입도 제한되고 거긴 접근을 못하게 하고 여러 가지 이제 관리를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이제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해서 국가 차원의 관리가 필요해요. 그래서 일 대일로 보호관찰을 해서 이십사 시간 케어를 하겠다 이렇게 말은 하고 있지만 지금 뭐 서울 보호관찰소 같은 데를 가봐도 보호관찰하는 요원들이 그렇게 다 확보가 돼서 정말 이십사 시간 철저하게 관리가 될지는 제가 조금 의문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공개, 신상 정보를 공개한다고 하는 것도요. 이 모든 사람들이 알게 막 다 전단지 붙이고 이런 게 아니에요. 아주 그 일정 제한된 그 사이트와 애플리케이션에서만 접근이 가능하고요. 근데 조두순이 이제 주거지가 이제 확정이 되면 그 근처에 사는 학부모들한테는 서신이 가요.
네.
이 정보를 넣어서 이제 이런 사람이 이사 왔다, 여기 어디 산다, 뭐 아파트 어느 동에 산다 이러면서 가지만 그것도 아주 제한되고, 그리고 또 이 부분을 확인하고 싶으면 자신의 신원을 넣어서 이 부분을 확인을 하지만 전, 그 전면 공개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국가 차원에서 이 부분은 아주 철저하게 관리가 돼야 되는 게 아닌가 싶고요.
네.
형사정책연구원에 있는 그 연구원 중에 일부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조두순 씨 같은, 조두순 같은 사람은 이제 수감 생활 중에 계속 그 심리학자나 이제 그 정신과 의사들하고 상담을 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기록이 있을 텐데 그러면 이게 사회 복귀에 적당치 않다 이런 게 나와 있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아, 네.
점수 같은 게 나와 있으니까 그런 걸 보면 그 점수에 따라서 좀 더 엄격하게 관리해야 될 필요가 있을 텐데 그런 부분이 구체적으로 섬세하게 법무부에 이게 준비가 돼 있는지 모르겠다라고 걱정들을 하시더라고요.
네. 흉악범들의 지금 살펴봤습니다.